안녕하십니까. 정읍의 작은소나무입니다. 오늘은 달팽이를 닮은 나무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이 나무의 높이는 1m 정도입니다. 나뭇잎의 색깔이 약간의 연녹색을 띠고 있습니다. 다른 나무들은 이렇게 녹색을 띠고 있는데 왜 이 나무만 연녹색을 띠고 있는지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이 나무는 내년 봄에 부안에 있는 진코푸드라는 빵공장 회장님께 제가 선물을 하기로 했는데 그 회장님이 나무를 너무 사랑하기에 제가 나무 한 주를 선물해 드리기로 했습니다. 이런 나무라면 공장 입구에 가서 메인 자리를 차지하고 자기의 모습을 뽐내리라고 그렇게 자신합니다.